이쁘네.
빨리 와야지.
오늘 옷이 좀 이쁘네.
아, 옷이?
흰 거 입지 마요, 그거. 거지 같더라.
어째? 연습용이야.
아무리 연습용이라도.
아이, 넘어진다니까. 인생이 되면 그거 입고.
아, 대봉 놀이터 가는데 많이 넘어진다고 생각하고 너무 그 옷을 입고 와요?
아, 그렇지.
왜?
아니 형님, 나 여기 왔어요.
좀 힘들잖아.
아, 아 힘든구나.
아, 니는, 니는 쉬워서. 우리 힘들지.
아니, 오늘 야관문 여가 더 힘들다면서요.
약간 뭐, 아이. 어. 당연히 힘들어 하거든.
예.
나는 별로 안 힘들어.
아, 형님 별로 안 힘들고?
어. 그냥 힘든 척 좀 하는 거지.
<laughs>
아닙니다. 여기서 시작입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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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?
야, 이 사람아, 이거 비 온다.
형님 먼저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자꾸 뒤에서 가지 말고 형님. 올라가이소.
야, 씨, 다 팔아, 나 씨.
먼저 가이소.
어디로 가노?
직진 없대 형님.
어?
등대 뒤로 빼고.
아, 아니. 야, 길 족같이 만들어다가 땅 다 파디비가 누가 이를 다 파디면 아닌데 이거 존나 깊은데 이게.
이거 전에 강관장이 이래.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. 맞지? 전에 온 사람들이 다 해놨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옆으로 옮겨야 됩니다. 오, 형 밑으로 당기지 마.
어디로 들어? 아, 되겠다. 오.
아, 형 아저씨 올라간대.
아, 내가 올라왔어.
아,
아, 나, 잘 탄다, 그래도.
자, 후! 집에 가자! 집에 가자! <laughs> 왜? 형, 집에 갑시다!
아, 진짜 못한다, 못한다, 진짜. 얘 수준이 이래, 이래 되졌나?
형, 형, 오토바이를 저래 세워놓으면 뭐하잔 말입니까, 지금?
어?
에?
저거,
못 올라가가지고 저래 꼽아놓은 거 아니라, 지금?
아, 이제 뭘로 하기는, 옆길이 좋아가지고 안, 안 돼.
아,
화살표. 어.
와, 거기 뭐 이리 많노?
이런 데는 무조건 선방 쳐야 돼. 무조건. 그거 나오나? 그거 뭐 어떤 상황인지도 안 나오는데.
씨발, 진짜, 씨. 어이, 씨발.
정현아, 정현아, 정현아. 정현아, 정현아, 정현아. 정현아, 정현아, 정현아.
정말 박스 까겠다.
정현아, 뭐라 했노, 금방.
어이, 씨발, 어이, 씨. 야.
회전을 쳐서 공대 빼고 스텝 따은 지가 한 방에 올라가라고. 그냥 지저분하게 올라가면 안 돼. 안 올라가죠.
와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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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! 형님! 뒤에 사람도 생각해줘야지!
뒤는 없다. 뒤는 없다. 형님 타고 가, 형님. 밀지 말고, 형님. 다 앉아가, 두 분 다 앉아가지고. 그렇지. 다 앉아가.
바로 흘렀다.
자, 궁디는 다 뒤로 빼고. 정현아, 궁디 다 빼고, 빼고. 그렇지. 궁디 빼고. 옳지, 오케이. 거기 올라간다. 왕길, 왕길. 형님, 빼. 그렇지.
정현아! 내려가, 정현아!
아, 못하겠다. 아.
정현아, 못하겠다, 이거 니가 못한다, 지금.
정현아. 정현아. 이제 일 단계 관문 통과했다.
이제 오리, 오리지널 좀 있다, 오리지널 저기.
야, 씨발, 족같이 해놨다, 얘 지금.
토할 것 같아, 지금.
어. 야, 재원이 형이 악착같이 올라가, 먼저 올라간 이유가 있었네.
라이브 다 틀었다, 오늘.
야,
이거 올라간다, 올라간다. 그래도 뺐다, 어.
와, 이 뭐고?
스킬 박살나네.
이게, 어? 몸은 앞으로, 몸은 앞으로. 궁디만 빼면 안 돼. 몸은 앞으로 가야지.
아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!
아, 몸, 몸 앞으로.
와, nice, nice, nice! Nice! 아이가.
안 맞다.
아, 아이가. 아.
야, 금방 개구 물개 먹어.
아. 물개 막 빡쳤는데. 이거 펜 안 들어가노?
아, 오늘, 오늘 뒤지겠네. 펜 수동이.
내려줘.
아, 수도.
아, 좀 올려주세요. 아, 못하겠다.
올려줄까?
형, 한, 한 대 잡고 있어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어?
아, 오늘 진짜 못하겠다.
재훈이 형, 스킬 한번 보여주이소. One step. 어?
아니, 손 다시가 낸다. 손 다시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근데 왜?
손, 손 다시가.
아니, 그 괜찮아, 괜찮아. 그 아무 의미 없어. 아니, 형, one step!
아, 씨발 힘들어.
아니, 나,
아, 힘들어.
아야!
아,
아!
동생 이마 힘들어 하는데, 형이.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니에 오늘, 오늘 탄 것 중에 제일 힘든 것 같아. 아, 오늘 왜 이렇게 하노?
그래, 조금만 쉬다 올라가라. 내리고 뭐, 이거. 그냥 올라가는 거지.
또.
와, 니 와카로 참 미리 생각 좀 해라.
니 없잖아.
아빠 길로, 형님. 길을 따게 해본다, 따게.
이제 올라타, 올라타. 올라타. 올라타, 준비 좀 하자.
자, 라이딩 스쿨 시작합니다.
맞네. 제팔행이 어릴 때간에 먼저 올라간 이유가 있었네.
몇 가지를 타고 다니 올라가.
좆됐네. 저 씨발 미끄러지면 좆다는 기네.
여기요? 일로 가야 돼요.
어. 아니야.
이거 둘이 세우면 안 될 것 같은데. 너 내려갈 것 같은데. 뒤에서 하나 땡기고, 두, 두 명이서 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요. 그 뒤로 땡겨야 돼, 지금.
어!
어!
어, 어, 형님, 손, 손 괜찮아요?
아우. 일단.
오씨.
잠깐만요. 이거 흐름 좆됩니다, 이거.
와, 니 있잖아.
괜찮아.
손이 발바징 돼버렸다.
형, 이거 앞에 잡아요, 앞에. 형, 오늘 거지 돼 있어.
형, 뭐예요, 옷이? 옷이 이거 뭐예요?
제발 한번 좋다. 미숫가루. 이거 왜 이러노? 잠깐만, 들어야 되겠다.
아, 바퀴를 들어야 돼.
아빠 좀 들어야 되겠다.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힘을 못 주거든. 잠깐만.
정현아, 니 브레이크 잡아라. 내가 들게. 어, 브레이크 잡아라. 오치 말해.
천천히 땡기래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야, 야.
어, 됐어, 됐어, 됐어. 브레이크 싹 너무.
한 번, 한 번 더.
아니, 구, 굴리, 아.
그렇죠.
됐어, 됐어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형님, 손.
머리 돼 있네.
재훈이 형, one step pivot. One step pivot.
아까 뭐, 뭐야, 엉덩이 못 어떡하라고.
써니워크 아카데미.
<laughs> 내랑 똑같다.
써니워크 아카데미. 아니야, 아니야. 더, 더, 더 높이, 더 높이. 아. 형, 형. 이제 끝이라요?
조금 더 올라가면.
아니, 또 있어요?
진짜 어려운 구간 없다.
아, 형님 지금 비 옵니다.
어.
비 옵니다, 형님.
야, 제발 빨리 가자.
아니다, 재훈이 형. 재훈이 형, 저 경기를 좀 도와주고 와요.
그래, 그래.
형 좀 도와주고 해요. 좀 사람이 도와줄 생각을 안 하노. 아니, 뭐, 앉아갖고 뭐.
아까, 아까 뭐라고요? 아까 뭐라고?
공기 길 빼고.
정현아, 가자. 정현아, 니가 가야 된다. 형! 돌빵! 사람이 마음을 저랬으면은 저래 빠지게 돼 있다니까.
와, 형님, 그거 뭡니까? 와, 진짜 씨다, 씨. 와. 야관.
야, 이거 뭐 그래 파전키라, 너.
야, 박스야. 나무 이거 아까 없었는데. 아까 없었는데.
일로 안 왔다, 우리.
어, 일로 와라요?
우리 올 때는 일로 안 왔다.
아.
아, 저 존나 미끄럽네. 내려가. 존나 놀랬다.
와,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
존나 놀랬다.
와, 씨발.
아, 좋다, 했다.
와, 형님. 예, 나 형, 형 보다가, 어, 와, 형 안 서대.
형, 거리 두고 와요, 거리 두고. 야,
나 일로 갈란다.
야, 나, 내가 무섭다, 씨.
아까 내한테 쓱 오더라고요. 어. 빡 하대요. 브레이크 바로 나오지.
아, 제발.
형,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?
어?
일로 가야 돼, 일로 가야 돼요.
일로 가야 되는지 알아? 일로.